우리가 이제 수행을 하는데, 어, 제일 그 제거하기 어려운 마음이 어떤 거냐면, 어, 우리 마음 중에 다섯 가지 독한 마음이 있는데요. 어, 하나는 그 탐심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분노하는 마음이고, 세 번째는 뭐 무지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질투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만심이에요. 만심, 잘, 잘난 마음, 아, 아만이라고 하는 거. 이 다섯 가지 마음 중에 제일 없애기 어려운 마음이 뭔지 알아요? 네. 예, 이 만심을 없애기가 정말 어려운데, 어, 이 수행을 해서, 어, 예를 들면, 어, 법을 깨달아도 이 만심은 잘 안 없어져요. 어, 제일 먼저, 어, 없앨 수 있는 마음이 뭐냐면 탐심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음 없앨 수 있는 게 진심이고, 어, 세 번째 마음이 이제 치심인데요. 치심이 없어져도 남아서 자꾸 작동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그 시기심하고 만심이에요. 그래서 수행을 해서 깨달은 사람들 간에도 뭐가 일어나겠어요? 예, 시기 질투하는 마음하고 만심이 일어나서 작용을 해요. 예, 그러니까, 에, 이 마음 정말 없애기 어렵다는 얘기는, 어, 누군가가 나를, 자신을 공격하면은 공격받는 게 못 견디는 마음이 있죠? 그게 뭔 마음인지 아세요? 그게 만심이에요. 어, 그 다음에 누구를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네.
그것도 뭔 마음인지 알아요? 그것도 만심이에요. 누, 공격하고 싶은 마음도 만심이지만은 상대를 어떻게 고쳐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죠?
네.
그게 만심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오만한 마음이 상대를 바꾸려고, 예, 그러는 거예요. 그 마음에는 밑바탕에 뭐가 있겠어요? 음, 내가 옳고, 내가 잘났고, 내가 맞고, 내가 확실하고, 쟤는 틀렸고, 쟤는 문제 있고, 어, 이제 이런, 이, 쟤는 뭐, 뭐 바보고, 뭐 이런 등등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상대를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근데 반면에 상대가 또, 어, 우리 자신한테 너 문제 있다, 너 틀렸다, 너 형편없다 이럴 때 속에서 이제 팍 뭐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왜 올라오냐? 이제 똑같이 만심이 이런, 만심이 이렇게 저항이 일어나서 자존심 팍 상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내가 이러려고 여기 있었나, 뭐, 내지는 내가 이러려고 이러, 내가, 어, 뭐 수행해. 예. 어. 이게 이제 만심이 팍 올라오는 마음이에요. 이해했어요? 자, 그런데 이걸 없애려고 그래도 잘 안 없어지는 게 또 마음이에요. 어, 그럴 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앞에서 얘기했지만은 그 마음 일어나면, 아, 아, 이렇게 만심이 일어나는구나, 또는 에고가 일어나는구나 하고 그냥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가만히 깨어서 보는 방법 알아차리고, 일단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정말 그 만심이 없어진, 에고가 없어진, 그런 생각이 없어진 자신의 본성이, 본성에 대해서 정말 그리운 마음으로 그 마음이 그, 그것에 대해서 정말 뭘까 하면서 사무치는 마음. 어, 이제 일종의 그걸 화두라 그래요. 정말 그 마음이 없어진, 시비가 끊어지고, 어, 누가 뭐라 그래도 마음 없이 그냥 고요하게 그, 그 깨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자꾸 누구한테 개입하려고 하는 거 있죠? 예? 뛰어들려고 하는 마음, 그것도 만심 때문에 그러는데, 어, 보기에 잘못됐고 문제 있다라는 생각이 자꾸 작용을 해서 끼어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마음 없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볼 수 있는, 자연을 볼 때는 그렇구나 하고 봐지죠. 그렇잖아요. 자연을 볼 때는 그렇구나 하고 봐지는데 사람 볼 때는 그렇게 그렇구나 하고 안 봐지잖아요. 근데 그렇구나 하고 자연을 볼 때와 같이 볼 수 있으면은 그는, 어, 어, 그런 마음이 이미 쉬어진 거예요.
그래서 끼어들려고 하는 마음이 생길 때 어디로 돌아오냐면 알아차림으로 돌아와서 알아차림 가운데 쉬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
알아차림으로 돌아와서 알아차리는 마음에서 쉬면 된다고. 개입하려고 하고 끼어들려고 하고 고치려고 하고 바꾸려고 하는 그 마음 딱 알아차리고 어디로 돌아오라고요? 그냥 알아차림으로 돌아와서 그냥 쉬어라 이 말이지. 애쓰지 마라 이 말이에요. 바꾸려고 하는 마음 탁 내려놓고 의도 없이 그냥 알아차리는데 딱 쉬는 방법. 어, 그렇게 쉬는 방법이 있고 또 방법이 또 하나 있어. 그냥 앞에는 쉬는 방법이 있고 화두 들고 정말 그것이 뭘까 하고 화두 드는 방법이 있고, 어, 그 다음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그냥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냥 가만히 주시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또 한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옳다 그러다 맞다 틀리다 하는 생각이 있죠. 그것을 분석해서 사유하는 거예요. 앞에서 일러줬듯이 정말 이게 옳은 건가? 모든 존재에 다 적용되는 건가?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 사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생각이 어디서 왔는가? 이, 이 생각은 실제인가? 아니면 생각인가? 하고 어, 구체적으로 사유를 하고 연기적으로 사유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어, 뭐 잘못됐다라고 하는 그 대상이 정말 그런가 하고 어, 그렇게 구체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엄마를 보고 어떤 마음이 일어난다. 그러면 엄마라는 게 뭔가? 몸인가? 아니면은 몸 중에서도 뭐 지수화풍 사대인가? 아니면은 마음인가? 그 마음이면 그분의 생각인가, 느낌인가, 감정인가? 아니면 또 뭔가? 뭘 가지고 엄마라고 하냐? 기억인가? 아니면 행동인가? 이걸 구체적으로 분석해서 보는 거예요. 상대에 대해서. 그럼 뭘 가지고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건가? 상대에 대해서 낱낱이 대상에 대해서 분석해버리는 방법이 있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낱낱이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라고 하는 게 뭔가? 나라고 하는 게 이 몸인가? 생각인가? 감정인가? 의도인가?
아니면 기억인가? 행위인가? 뭘 가지고 이 나라고 하는가? 이걸 구체적으로 낱낱이 분해해서 분석해서 보는 어, 방법이 또 하나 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확인하고 확인해서 더 이상 확인할 때, 확인할 게 없을 때까지 확인하셔요. 예? 그래서 마음이 다 떨어지고 정말 고요해지고 평화로워지고 그 생각들이 사라질 때까지 그렇게 또 해가셔요. 예. 그런데 유의해야 될 거, 게으름을 경계해야 됩니다. 게으름. 그냥 아무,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은. 어. 그러면 쉬고 싶을 때는 쉬되 알아차리기는 해라. 그러면 알아차리기를 하면 괜찮다. 네. 그래서 게으름을 경계를 해야 돼. 게으름은 딴 게 게으름이 아니고 알아차리지를 않는 거를 게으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셨죠? 네. 명상을 안 하는 걸 게으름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게으름과 같은 종. 아, 잠, 잠이나 자자 이런 거. 예. 이 경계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잠자려고 하는 마음, 잠 오는 마음도 알아차리게 해라. 그 다음에 또, 어, 비슷한 종. 멍함에 떨어지는 거. 그냥 넋놓고 있는 거 있죠? 예. 그래서 넋놓고 있는, 어, 멍함을 경계를 해서, 음, 멍함에 떨어지지 않도록. 음. 그러면 안 떨어지려면 앞에서 일러줬던 방법들이 있죠? 예, 그걸 가지고 계속, 어, 명상을 하고, 그래도 이게 마음이 상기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어, 호흡을 이용해서 알아차리기를 연습을 하시든지, 감각을 이용해서 알아차리기 연습을 하든지, 소리를 이용해서 알아차리기 연습을 하든지, 어, 또는 만트라를 이용해서 알아차리기를 연습을 하든지, 예, 또는 이제 관상명상을 하든지, 스승의 가르침을 생각하면서 또, 어, 명상을 하시든지, 그렇게, 어, 그걸 구체적으로 또 하셔라. 또는, 어, 존재의 고통을 가지고 명상을 하든지, 이렇게들 명상들. 예. 어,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어떤 과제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명상을 하는 것도 좋은 일이고요.